전동휠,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는 교통수단으로 이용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으나 이에 따른 안전사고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형 이동장치의 이용 안전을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시책을 추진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반갑습니다. 박준호 의원입니다. 경상남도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동휠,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는 친환경적이고 휴대성이 좋아 일상에서 광범위하게 이용되는 교통수단으로 이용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으나 이에 따른 안전사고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형 이동장치의 이용 안전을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시책을 추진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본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으로 제삼 조 및 제이 조는 개인형 이동장치의 용어와 정의, 도지사 및 이용자의 책무를 규정하였고, 제사 조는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계획을 수립 및 시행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제오 조와 제육 조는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사업 및 시범 사업의 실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제칠 조는 개인형 이동장치의 이용 안전 기준 마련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제구 조와 제십 조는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 이용을 위하여 안전교육 등을 실시에 관한 사항, 이용 안전 증진 사업 및 안전교육 등의 효율적 추진을 위한 업무 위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원안대로 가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